Welcome everyone. This is 띵크 잉글리쉬 완전 초급 회화 드디어 시작됐습니다. Let's read this together. Expressions into your daily life. 와, 여러분의 일상 안으로 이제 회화가 찾아왔어요. 여러분이 지금 어, 이 전체적인 Think라는 곳에서 발음도 고쳐보고 철자대로 읽어도 보고 회화도 해보고 그다음에 독해도 해보고 단어도 암기해보고 여러 가지를 맛보실 수 있는데 우리 지금 이제 시작하는 거 첫 강의예요. Introduction, 완전 초급 회화. 그리고 우리가 슬로건으로 건 게 Expressions into your daily life. 여러분의 일상생활 속으로 표현들을 넣어드릴 거예요. 근데 누구의 표현이냐면요, 여러분 각자 개개인이 하는 말들의 표현이에요. 자, 영어 어려웠나요? 이제 저와 같이 풀어가면 너무너무 쉽고 숨쉬는 정도, 그 정도, 숨쉬는 게 어느 정도 힘든지는 모르겠는데 그만큼만 어려워요, 영어가. 아시겠죠? 자, 일상생활의 표현을 여러분과 제가 뭘 할 거냐면 최소 단위. 자, 이만큼도 아니고 문법을 뭐 외워야 돼요, 뭐 단어를 오백 개, 천 개 외워야 돼요. 아니에요. 그냥 일상에 있는 여러분의 하나하나의 생각, 하나하나의 행동, 그리고 말들을 정리할 건데 어떻게 해요? 최소 단위로 만들 거예요. 자, 최소 단위로 만드는데 뭘로요? 영어로 만들어야죠. 영어 회화니까. 자, 영어로 바꿔보는 과정을 저랑 할 건데 두 달 동안 여러분이 뭐죠? twenty lectures, 이십 개의 강의 안에서 여러분이 저랑 같이 뭐요? 음, 이제 회화는 이렇게 하면 되네. 아, 이거 내가 왜 이랬지? 하는 정도로 일깨워지는 시간이 올 거예요. 자, 첫 세트예요. 세트가 두 개, 세 개가 있지만 여러분은 저와 같이 뭘 시작하냐고요? 이제 생각의 전환이 시작되는 곳이에요. 생각의 전환이라는 건 이제 영어로 생각할 수 있는 힘을 길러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 Think English는 여러분에게 영어를 이제 학습이 아니라 언어라고 만들어드리는 건데, 음, 여러분이 지금까지 가지고 계셨던 영어라는 틀, 지금 당장 버려주세요. 그리고 저랑 같이 새로 만들어갈 준비를 하시면 되세요. 자, 이제는 언어라기, 언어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활용만 해주면 늘어나요. 자, 언어의 하나는 뭐죠? 한글도 언어죠. 여러분이 한글을 아기 때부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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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이 정도 지나니까 갑자기 말을 하네. 어, 대화가 되네. 점점점 말의 수준이 높아진 애가 되도록, 자, 여러분이 시간을 지나면서 하나의 언어를 어떻게 했어요? 음, 발전시켜 왔어요. 근데 이제는 그 방식 그대로기 때문에 하나도 어려울 거 없어요. 그대로 그 느낌 그대로만 영어를 대입만 해주시면 돼요. 자, 그 대입을 제가 도와드릴게요. 자, 먼저 내가 할 수 있는 말 뭐 있을까요? 내가 할 수 있는 생각 뭐가 있을까요? 내가 할 수 있는 행동 뭐가 있을까요? 이 정리가 첫 번째인데요. 어, 전체 이십 강의라고 했어요. twenty lectures 그리고 이십 분이에요.
자, 그러면 twenty minutes, twenty lectures. 몇 분이에요? 음, 적어도 한 여섯 시간 반? 그 정도는 저랑 같이 이제 영어 공부를 할 건데, 자, 그 안에 여러분이 해주셔야 될 게 하나 있어요. 뭐냐면, 음, 문법. 싸그리 잊어버려주세요. 자, 단어 철자들, 내가 알고 있는 단어의 개수 싹 다 없애주세요. 저랑 같이 새로 시작하는 거예요. 빈 술잔에 술을 채우듯이 이제 천천히 채워볼 건데, 자, 전체적인 이십 개 한번 오늘 introduction이니까 가져가 볼까요? 자, 우리 뭘 할 거냐면요. 주체. 자, 여기 첫 번째 뭐 써 있어요? I 써 있네요. 나예요. 나를 주체로 해서 우리 얘기를 해볼 건데, 음, 주체를 나로 시작해서 할 수 있는 말들을 정리하고, 그 다음에는 음, 주체가 내만, 나만 있는 게 아니죠. I가 있으면은 너, you가 있고요. you가 있으면 그 남자, 그 여자, he, she가 있고, 그 다음에 걔네들, they, 우리들, we 이런 식으로 해서 인칭만 여섯 가지가 있어요. I, you, he, she. 그 다음에 또 누구요? We. 그 다음에 they 해서 여섯 가지 아이들이 주체가 돼서 사람들을 주체로 해서 우리의 행동, 생각, 그 다음에 습관을 영어로 바꿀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할 때 여러분들이 뭘 저랑 같이 정리해 주셔야 되냐면 행동이라는 걸 정리할 거예요. 행동이 뭐예요? 여러분이 문법에서는 어, 동사, 명사 외웠던 것들이에요. 자, 행동은 뭐라고요? 동사예요. 동사는 이제 우리는 행동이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하는 행동은 뭐다? 동사. 이것이 영어의 기준점이 되는데, 자, I 뒤에 보니까요. Have to, want to, need to. 자, think에 있는 첫째, 둘째, 셋째, 삼형제예요. 자, have to는 내가 무언가를 꼭 해야만 할 때, want to는 내가 무언가를 하고 싶을 때, need to는 내가 뭔가 하기를 필요로 할 때 쓰는 건데, 자, 요렇게 세 가지를 잠깐만 생각해 봐 주세요. 여러분이 어떤 행동을 해요? 하나를. 음, 예를 들고 갈까요? Take a shower. 제이슨이 써놨죠, 벌써. 여러분이 어, take a shower란 말은 뭐냐면, 자, 아무 생각하지 말고 그냥 소리여 들어주세요. Take a shower는 샤워를 하다, 목욕을 하다라는 소리예요. 그러면 목욕을 하는데 목욕을 할 필요가 있다. 목욕을 하고 싶다. 목욕을 꼭 해야만 돼. 그 외에 또 뭐 있나요? 음, 제이슨이 생각해 볼 때는 기초적으로 우리가 회화를 시작할 때는 해야만 하는 거, 하고 싶은 거, 할 필요가 있는 거, 요거면 돼요. 자, 여러분들은 다른 생각을 하시는 분들 이럴 거예요. 하기 싫은 거는, 꼭 하지 않아야 되는 거는, 그 다음에 할 필요 없는 거는, 자, 이거의 부정이기 때문에 부정문은 좀 더 나중에 할 건데 지금은 긍정적으로만 얘기를 먼저 해볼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삼형제지만 삼형제가 부정이 되면 육형제가 되겠죠? 근데 그 육형제는 나중에 만나보고 육형제라고도 하지 마요. 걔네들은 사촌이에요. 사촌들은 만나지 말고 꼭 해야 되고 하고 싶고 할 필요가 있는 나의 행동들과 나의 말들 그리고 나의 습관을 정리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음, 여기 써놓은 거 조금 이따 같이 쭉 반복할 거고요. think에서는 이렇게 정리를 한 다음에 또 여러분과 뭘 할 거냐면 어, 얘네들과 비슷하게 쓰이는 조동사라는 애들이 있는데 should, would, could. 얘네들도 어디서 많이 들어보던 것들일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러면 얘네는 어떻게 정리되는지를 저랑 같이 또 한번 알아볼 거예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는 여러분과 같이 어, 파이브 더블유 원 에이치라고 해서 음, W로 시작하는 다섯 개, H로 시작하는 하나의 여섯 개의 의문사들이 있어요. 얘네들이 뭔지도 알아볼 거예요. 자, 이십 강의 안에서 이게 다 가능할까요? 당연히 가능해요. 저는 여러분에게 이제 모든 방법을 음, 던져드릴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활용하고 쓰기만 하면 돼요. 숨 쉬는 것만큼 쉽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그렇게 된 이십 강의들이 어떻게 되는지 하나하나 음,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보세요. 먼저 내가 주체된다고 말을 했었어요. 그러면 I가 쓰이는데 내가 지금 뭘 하냐예요. 그럼 제이슨과 오늘은 introduction이니까 하나의 표현, 아마 두세 개 더 나올 텐데 하나의 표현, I have to take a shower. 자, take a shower는 샤워한다고 했죠? 요거 하나 가지고 우리 얘기를 시작해 볼게요. 자, 내가 주체니까요. 나는 샤워를 해야만 해 하면 어떻게 한다고요? 나는 샤워를 해야만 돼. Take a shower는 샤워를 한다는 행동이에요. 그러면 그걸 해야만 해. I have to take a shower. 말하면서 여러분이 뭘 하면 되냐면 샤워를 하시면 돼요. 자, 근데 샤워를 하고 싶어요. I want to take a shower. I need to take a shower. 이렇게 음, 내 주체로 하나의 행동을 생각한다면 세 개로 나눠주시는 거예요. 꼭 해야지, 하고 싶어, 할 필요가 있어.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주체를 나로 하니까 음, I have to take a shower 뭐라고 했어요? 나는 샤워를 해야만 돼. 두 번째는 I want to take a shower. 난 샤워를 하고 싶어요. 자, I need to take a shower. 뭐예요? 나는 지금 샤워를 할 필요가 있어. 이렇게 하면서 여러분이 뭘 하는 거냐면요. 지금은 하나의 행동만 가지고 말을 하고 있죠. 자, 그럼 샤워를 한다는 말을 가지고 여러분은 이제 꼭 해야 된다는 말, 아니면 할 필요가 있다, 하고 싶다를 나눠서 말하는 거예요. 자, 가장 중요한 거는 제이슨이 여기서 I have to take a shower, I want to take a shower, I need to take a shower. 이거를 열심히 받아 적으시는 분도 계실 거고 여러 번 따라해 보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띵크와의 약속이 있어요. 뭐냐면 여러분이 꼭 샤워를 해야 할 때라든지 하고 싶을 때 이 말을 뱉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식은 이렇게 돼요. 표현을 암기도 아니에요. 철자 암기도 아니에요. 이게 투부정사인지 조동사인지 본동사가 원형인지 복수형인지 다 필요 없어요. 문법 필요 없고요. 여러분이 머리로 어, 이 행동을 하기 전에 생각을 한번 해주세요. 어, I have to take a shower라고 했는데 말해보자. I have to take a shower 말했어요. 그 다음에는 몸은요. 이젠 화장실, 욕조로 가서 샤워를 하시면 되는 삼 단계의 가장 기초적인 여러분의 몸, 오감으로 체득하는 영어가 되겠어요. 자, 그러면 제이슨과 배우는 모든 표현은 어떻게 해야 된다? 아, 일어나지도 않은 걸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할 일에 대해서 영어로 바꿔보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다시 말씀드려요. 문법도 필요 없고 철자도 필요 없고 이제 소리만 가지고 내 행동과 습관과 말을 정리하시는 거예요. 자, 한 번 더 바꿔보는 순서가 뭐냐면 여러분이 일 강부터 이십 강이라고 했는데 어, 첫 강의 저랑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강하고 삼 강에서 여러분과 제가 뭘 할 거냐면 지금 I로 시작하는 말들을 정리 한번 해볼게요. 됐죠? 그 다음에 주체가 여섯 명이나 있다고 했어요. I를 포함해서요. 나를 포함해서 여섯 명의 사람들이 있는데 그 주체를 바꾸면 무슨 말이 되나? 자, 보세요. 강의 노트 보이시나요? 같이 보면서 음, 바뀌었어요. I가 누구로요? You have to take a shower. 이건 어떻게 돼요? 여러분이 가족 중에도 좋고요. 친구들끼리도 좋아요. 내가 지금 해야 되는 게 아니라 너 샤워 좀 해. 말할 때는 I를 you로만 바꿔주면 어떻게 된다고요? You have to take a shower. 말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너 샤워 좀 해라는 충고가 돼요. 자, 그러면 여러분과 저랑 얘기를 하는데요. 저기 남자가 한 명 있어요. 냄새가 나요. You know what? He has to take a shower. 여자가 있는데 냄새가 나요. She has to take a shower. 이렇게 말하면 이게 뒷담화라고도 하죠. 자, 비방이 될 수도 있어요. 자, 삼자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나눌 때는 he, she가 들어가게 돼요. 자, 근데 제이슨이 지금 말하는데 방금 어떻게 됐어요? have to가 has to로 바뀌었죠? 자, 암기는 아니지만 저랑 같이 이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일 인칭 I, 이 인칭 you. 어? 이때는 have가 그대로 쓰였는데 he, she가 되니까 뭐로 변한다? has로 변하더라. 자, 그러면 얘는요, wants로 변한다. 얘는 needs로 변한다. 라고. 자, 문법이라고 생각 안 해요. 그냥 법칙이에요. 얘는 미국이라는 애들은, 미국에 사는 애기, 애들은 요렇게만 안 한대. 그러니까 우리도 따라 한번 해볼까? 라는 기분으로 따라 해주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뭐 했어요? You have to take a shower, he has to take a shower 했어요. 그러면 we하고 they가 있죠? 여섯 명 중에 마지막은 뭐냐면 we 하면요, 우리들, 그러니까 내가 음, 나랑 같이 있는 사람들을 대변해 주는 거예요. 내가 대표로 말할 때 we가 되는 거고 they는요, 뒷담화를 하긴 하는데 여기 와가지고요, 쟤네들이 있잖아요. <laughs> 샤워하고 싶대요. 쟤네들이요, 샤워해야만 돼요. 이렇게 누구한테 뭉쳐서 어떤 한 사람들을 얘기할 때는 또 they를 쓰게 돼요. 자, 요것도 하나씩 강의 안에서 풀어갈 건데 이렇게 주체가 변하면 말이 내가 아닌 다른 용도로 쓰여지죠. You 하면 충고, he, she 하면 뒷담화, they 하고 we 하면은 뒷담화는 뒷담화인데 어떻게 돼요? 내가 포함돼서 we 대표해서 말할 수도 있고 they 해서 쟤네들을 말할 수도 있다. 자, 그러면 얘가 바뀌니까 어, 말의 to가 바뀌는구나 아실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한마디 더 해드리고 갈게요. 언어는요, 유기체 같은 거예요. 유기체라고 하면 뭐예요? 생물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식물만 놓고 볼게요. 꽃, 우리가 물 주고 뭐하고 하면 막 자라나죠? 근데 자라나는 걸 우리가 너 이만큼 자라 해서 자라는 게 아니라 알아서 자라요. 그럼 우리가 영어도 어떻게 되냐면요, 제이슨이 말해주는 요 표현, 요 표현, 요 표현을 아니면 요런 말들을 일상생활에서 정리해보세요, 써보세요 한 걸 쓰기만 해주시면 분명히 제이슨과 여러분은 뭐요? 어? 한 열 가지밖에 공부 안 한 것 같은데? 어? 이십 개밖에 공부 안 한 것 같은데? 순간에 여러분은 이십 개밖에 공부 안 했는데 이백 개의 말을, 백 개밖에 공부 안 했는데 만 개의 말을 하고 있게 될 거예요. 언어의 유기적인 발전인데요. 자, 스스로 자라나기 시작하는 단계가 오게 되세요. 여러분이 저랑 열심히 두 달 어떻게 해요? 발음도 고쳐보고 회화도 해보고 하다 보면 그 이후로는요, 나도 모르게 쭉쭉쭉 늘어나게 돼요. 뭐가요? 말이요. 자, 우리 어린 아이들을 예를 꼭 들어봐야 돼요. 우리 주위에 만약에 조카가 있다든지, 뭐 아들이나 딸이 있으시다든지, 아니면 음, 손자, 손녀분이 계신다면 쳐다보세요. 얼마나 대단해요. 하루하루 다르게 말이 늘어가는 거 보이죠? 그 말 하나하나 철자 가르쳐, 가르쳤을까요? 그 하나하나 문법적으로 야, 그거 말한 건 명사야. 명사니까 요렇게 말해 했을까요? 절대 아니죠. 걔네들은, 아니, 아이들은, I'm sorry. 자, 아이들은 어떻게 돼요? 여, 이 문화를 받아들인다고 여러분이 많이 들었는데 문화도 아니에요. 나의 생존을 위해서 최소 단위의 표현을 가지고 나 아닌 다른 사람, 부모님, 형제, 자매, 아니면 할아버지, 할머니들에게 나의 의지를 표현하려고 쓰는 거예요, 언어를. 이래서 얘네들은 말이 늘어나기 시작해요. 왜? 말을 통하게 하고 싶기 때문에. 여러분이 지금까지 짧게는 일, 이 년, 길게는 육, 칠 년, 십 년까지도 영어 공부를 하면서 회화가 안 나오시는 분들이 좀 계시죠? 자, 답답해서 아마 제이슨을 찾아오신 분들 많이 계신데, 음, 이유는 단 하나예요. 여러분이 여기다가는 머리에다 많이 집어넣으셨어요. 근데 입을 한 번도 뻥끗을 안 해주신 거예요. 자, 그러면, 음, 입도 한 번 안 열고 말도 한 번 안 해본 사람이 회화를 할 수 있다? 없다? 당연히 없어요. 틀리고 잘못되고 할지라도 말을 한 사람은 늘어요. 그러면 제이슨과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실생활 안에서 대입만 해주시면 지금까지 했던 모든 공부를 싸그리 없애라는 게 아니라 그 모든 걸 잠시 밀어놨다가 저랑 같이 영어의 회화를 탁 터트리면 정말 어떻게 해요? 댐에서 문이 열려서 물이 확 나오듯이 여러분의 영어 세상이 바뀔 거예요. 자, 아시겠죠? 좀 여기서 음, 하나만 더 짚고 넘어간 건 아기들은 뭐냐면 오감, 듣고 보고 뭐 맛보고 모든 감각을 이용해서 언어를 사용하기 시작해요. 이걸 여러분이 시작해 주셔야 되는데, 자, 다른 것도 안 바래요. 여러분 자신 개개인 한 분 한 분이 하는 행동, 하는 말을 정리하는 거니까 음, 새로 공부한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내 생활 안에, 아, 내 생각에 생, 관점만 바꾸면 영어가 된대네.
야, 뭐 지금까지 오래 해봤는데 한 말 들어보자. 이거 될 것 같아. 라는 긍정적인 마인드 갖고 한 번만 대입해봐 주세요. I promise you. 제가 약속드려요. You will speak English no later than two months. 자, 두 달이 미니멈이에요. 그 안에는 한 달 안에, 일주 안에도 가능하세요. 여러분이 영어를 빵 뱉어내기 시작하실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I have to take shower, you have to take shower, 뭐 he has to, she has to take shower 빼고요. 하나를 더 넣어볼게요. 우리가 이런 것도 하나 생각해 볼 수 있어요. 행동 중에는 준다라는 거 있죠. 주다라는 말은 뭐냐면 어, give. 누구한테 뭘 주다, 기부. 야, 기부 좀 해. 기부금이 그래서 기부일까요? 자, 근데 give라는 말은 주다라는 건데 이걸 어떻게 써보냐면 give think 안에서는 이제 동사를 세 번 반복해서 변형해 볼 건데 give란 애가 아까 나 아니고 너 아니고 그 그녀라면 뭐로 바뀐다고 했죠? s가 붙는다고 했어요. 여기서 붙여드렸죠. gives로 변할 때가 있고 어 그래 줬었어. 옛날에 줬었네. 그러니까 과거형으로 바꾼 gave 해서 동사의 형태도 좀 알아볼 건데 한번 볼게요. 그가 선물을 줬었어 라는 말을 어떻게 할까요? 그가, 그는 he예요. 줬었어. 음, 써놨네요. gave예요. 근데 뭘 줬어요? present. 선물이에요. 그럼 어, 어떻게 말한다고요? He gave a present. 그는 선물을 줬었다. 어, 그럼 이 말을 하나 했는데 여기서 두 번째로 넘어가는 거예요. 자, 우리 주체 바꾼 것까지 갔죠? 그럼 주체 바꾼 것까지 한다면 여러분이 음, 동사 행동까지 해서 여러분이 아마 이, 삼 강, 그 다음에 사, 오 강 저랑 같이 또 열심히 해보고 아, 육 강 정도 가시면 이제 여러분이 저랑 같이 행동들을 만들어가기 시작할 건데 이런 거예요. 주다. 어, 그러면 이제 주는 행위는 내가 영어로 해보자 라는 욕심이 생길 수 있게 만들어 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 동사들을 만약에 정리를 다 한 다음에는 여러분이 제가 말한 should, would, could라는 애가 있는 애를 쓸 건데 얘네들은 자, 여기 써 있는 거 있죠? have to, want to, need to처럼 나의 의지를 말해주게 돼요. 자, 그러면 그가 선물을 주는 게 그 사람한테 좋을 것 같아 라는 말은 우리가 should를 넣어버리면 돼요. 자, he should give a present. 무슨 말이냐면요. 그는요, 선물을 주는 게 좋을 거예요. 그가 아마 주기는 싫을 텐데 아마 주는 게 그한테 이로울 거예요 라는 말하는 게 should가 돼요. 자, 그럼 could는 야, he could give a present. 걔 아마 선물 줄 수도 있을걸? 줄 수도 있다 없다. 오십 대 오십의 의지를 말을 하게 돼요. 자, 세 번째로요. He would give a present. 아마 걔는 선물 주고 싶어 할 거야. 주고 싶은 마음이 더 클 거야 라는 의지를 말하게 되는데, 자, 이 얘기를 꺼낸 이유는 잘 보세요. have to라는 애는 꼭 뭐뭐 해야만 된다라고 해서 여러분이 must랑 같은 개념이라는 생각을 가진 적이 한 번은 있을 거예요. 자, 꼭 해야만 되기 때문에 백 퍼센트인데 이 백 퍼센트 바로 밑에 있는 애가 should예요.
그래서 우리 think에서는 should나 have to나 비슷하다라고 생각하고 갈 거예요. 자, 그 다음에 would는 하고 싶다고 했죠? 하고 걔는 분명히 주고 싶을 거야 는 want to랑 같이 써볼게요. 그 다음에 could는 그 중간에 있는 애요. need to랑 같은 애는 아니에요. 필요가 있다니까. 자, 그러면 지금 비교한 거를 이렇게 하지 말고 음, 여러분이 저랑 같이 영어 공부를 할 거니까 study란 말 가지고 가볼게요. I study 하면 나는 공부하다란 말인데 여기다 이제 감정을 넣어요. 내일이 만약 여러분 시험 기간이에요. 근데 시험 기간이면 지금 공부 안 하면 내일 시험 못 보죠. 그러니까 아, 자고도 싶고 티비도 보고 싶고 놀고 싶은데 지금 공부를 하는 게 나한테 좋을 것 같아 라는 말 할 때는 I study 앞에다가 I study 앞에 아니죠. I와 study 중간에다가 I should study 라고만 해주시면은요, 어떻게 돼요? 나 하기 싫은데 I should study. 난 공부해야 되겠다. 왜? 그렇게 해야지 나한테 이로우니까. 별로 하고 싶진 않지만 됐어요? 근데 난 공부하고 싶어 할 거야. I would study. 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누가 물어봤는데 너 공부하냐 안 하냐? You know what? I could study. 나 지금 공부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어. 오십 대 오십을 안 할 때는 또 could를 쓰는데 요런 애들을 여러분이 저랑 같이 지금 I study처럼 요런 걸 가지고 해볼 거예요. 자, 그러면 아까 쓴 거 다시 한번 해볼까요? Take a shower인데 나 샤워 할 수도 있어. 안 할 수도 있지만 어떻게 말해요? I That's right. Could. I could take a shower. I could take a shower. 됐어요? 자, 샤워를 지금 해야 되는데 별로 하고 싶진 않지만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뭐 써요? I should take a shower. 그게 나한테 이로울 것 같아. 자, 마지막으로 샤워, 샤워를 하고 싶다는 I would take a shower 해도 되시는데 조금만 더 붙여볼게요. Like to 하면 좋아하다라는 소리라서 I would like to take a shower 하면은 want to는 똑같아져요. 나는 샤워를 하고 싶습니다가 돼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또 자, 육, 칠, 팔 강 끝났으니까 어, 음, 한 십일, 십이 강 정도에서 여러분이 저랑 같이 should, would, could 한번 알아볼게요. 됐어요? 십일, 십이, 십삼 강까지 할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저랑 같이 의지를 표현하는 걸 또 정리하시게 될 거예요. 자, 그럼 여기까지 하면 여러분이 어떻게 돼요? 어, 많은 걸 정리하게 되면서 의지를 표현하게 되는 사람들이 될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제이슨이 아까 뭐라고 했냐면 파이브 더블유 원 에이치 의문사들도 정리해 볼 거라고 했는데, 음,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어떻게, 왜, 육하원칙이라고 하죠. 걔네들이 의문사들이에요. 걔네들이 언제 어떻게 문법적으로 쓰이냐를 알아보는 게 절대 아니에요. 의문사를 용법과 문법이 아닌 뭐요? 나에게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을 대해서 그리고 내가 대화를 할 때 필요한 말들을 중심으로 정리해 볼 거예요. 그러면 문법이 아니라 말을 쓰게 되는 거예요. 지금 음, think에서 여러분이 한번 생각하고 가실 거는요.
지금 여러분이 다 한글로 말을 잘하고 계실 거예요. 그럼 여러분이 단 한 번이라도 누군가와 한국, 한국말로 대화를 할 때 내가 하는 말을 문법적으로 맞춰서 생각해보고 말한 적이 있다. 그러면 다시 문법책 공부하세요. 그러면 그게 맞는 방식이세요. 하지만 만약에, 아, 만약에 여러분이 그냥 말을 해요. 나는 문법도 어순도 철자도 생각 안 하고 그냥 대화를 하고 있다라는 사람들만 저를 따라와 주세요. 그러면 영어도 여러분이 지금 한국말 하듯이 나오게 꼭 만들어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그럼 설명 다시 들어갑니다. 음, who는 사람을, what은 사물을. 그래서 기본적인 두 이야기를 가지고 해요. 사람에 대한 거, 사물에 대한 거를 우리가 물어보게 되는데, 자, 사람은 그럼 버려요. 사물만 가지고 보는데 사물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어, 이런 것들은 저래 하면서 선택의 여지가 있을 땐 또 which라는 애를 쓰게 돼요. 음, 자, 그러면 사물도 사물함도 아닌 시간은 when, 장소는 where. 와우, 지금 벌써 여러분이 저랑 같이 다섯 개의 W가 정리가 되시네요. 자, 마지막으로 H, how는요. 여러 가지 용법이 있다고 하죠. 하지만 우리가 어, 이거 어떻게 그렇게 한 거야? 하면서 물어볼 때 그거 뭐야? 어떻게 된 거야? 그런 뭐 방법 이런 것들을 물어볼 때는 우리가 how를 쓰게 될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나의 행동, 생각, 그리고 하고 싶은 말을 강의 시간으로 하면 정확히 지금 introduction 빼고 마지막에 우리 끝인사 빼고 정리 부분 빼면 여섯 시간만 투자해 주시면 돼요. Six hours. That's it. 여섯 시간 안에 여러분은 뭐요? 내 생각을, 내 의지를 영어로 표현해서 다른 사람이 알아듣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음, 제이슨이 너무 큰 야심을 가지고 너무 큰 말을 해드리는 게 절대 아니에요. 띵크 잉글리쉬는요, 제이슨이 어, 어릴 때 미국 가서 처음 영어를 시작하는 그 방식 그대로를 가져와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어디요? Upper Michigan. 자, 이게 저는 동부라고 하고 싶은데 중, 중부 정도에서 중부와 동부 중간에 있는 미시건이라는 곳에서 제이슨이 여러분을 만나기 위한 어떤 destination을 받고 <laughs> 자, 어떻게 됐어요? 영어를 열심히 공부하고 왔는데 거기서 여러분이 생각하듯이 제이슨은 영어 정말 못할 때 이 방식 그대로 아침에 눈을 떠서 내가 하고 싶은 말들, 내가 하는 행동을 영어로 말해보면서 늘렸어요. So that's why I could do this. Then that's and also that's why I could teach you how to speak English like this. 자, 무슨 말이냐면 그렇기 때문에 이 방식이 맞다는 거를 belief, 나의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이 해주실 거는 정말 간단해요. 듣고 말하고 행동을 해주시면 되세요. 제이슨한테 들었죠? 그러면 그걸 갖다가 바로 말을 해보려고 하셔야 되는데 아무렇게나 하는 거 아니라고 했어요. 내가 할 행동에 대한 말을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음, 내가 오늘 만약에 저한 제이슨한테 이걸 배웠다면 이걸 노트에 백 번 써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한 번 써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암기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뭐가 중요하다고요? 내 입으로 직접 소리나게 말하고 그 행동을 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언어란 내가 필요해야만 늘어나고 내가 필요해야만 내 것이 되는 거예요. 왜요? 언어란 의사소통의 매개체인데 여러분이 내가 말해서 누구한테 말 전달할 필요도 없는데 이걸 공부한다면 절대 여러분 안으로 들어오지 않아요. 절대적으로 배운 거는 그대로 내뱉어보고 말해보고 활용하셔야 되고요. 누군가가 내 말을 알아들어줘야 돼요. 자, 그러면 여러분과 저랑 뭘 할 거냐면 반복의 중요성을 말씀을 드릴 건데 어, 학원을 다니신 분들 계셨을 거고 개인 교수 해보신 분들 계실 거고 영어책 혼자 독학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근데 안 되신 게 뭐냐면 반복을 막 했어요. 근데도 영어 공부는 힘들고 짜증나고 하면 졸리고 하신 분들 많은데 지금부터 제이슨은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이 책 피고 공부하는 거 절대 아니에요. 제가 말씀해드린 거 적어도 하나만 머릿속에 가지고 계시다가 아무 때나 이십사 시간 중에 단 일 초도 좋아요, 일 분도 좋아요. 그 말을 내뱉는 경험을 하시면 wow, that's it, that's the method. 아시겠죠? 그 정도로 반복이 어떻게 일어나냐면요. 여러분 숨 쉬듯이 일상 안에서 일어나게 만들어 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의 오감을 만족시키며 반복이 아닌 반복을 일상 안에서 만들어 가실 거예요. 자, 그리고 마, 여러분이 영어를 하면서 또 힘든 게 뭐냐면 재미가 있어야 되고 결과를 느껴야 되는데 이걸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이제 영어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할 수 있는 그 방식이 여러분 앞에 왔어요. 어때요? 이제는 잡을 수 있겠어요? 자, 잡을 수 있어요. 이 여행 저랑 같이 이십 강이 갈 건데요. Alright, it's not that hard. 제이슨도요, 약속 드릴게요. 표현, 단어 절대 어렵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이 절대적으로 행동할 수 있는 말들을 기초적으로 만들어 드리니까요. Don't worry, right? 자, 그러면 여행 시작해 볼게요. 그리고 각 강의마다요. Konglish to English. 뭐냐면 콩글리시라고 하죠. 영어로 많이 굳어진 한국에서 쓰는 표현들이 있는데 요게 미국 사람들한테는 이렇게 써야 맞는 거라라는 거 한번 만들어 봐 드릴게요. 여러분이 그것도 하나씩 고쳐 나가시면 음, 더 빠르시겠죠? That's right. 여러분과 저와 이제 이십 강의 동안 뭐 할 거냐면요. 여러분의 생각을 바꿔드릴 거예요. 영어로 생각하는 그 시간이 이제 여러분한테 옵니다. That's my promise. 저는 다음 강의에서 이제 여러분과 함께 have to, want to, need to로 만나볼게요. 자, 다음 강의에서 보고요. 우리 그때까지는 요거 하나만 어때요? 약속해요.
샤워 저랑 다음 강의 듣기 전에 한번 샤워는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I have to take a shower 해보시는 약속 한번 해요. Alright? 해보시고 돌아오세요. I'll teach you the secret of English. 아시겠죠? See you back in next class. Goodbye.